약을 먹는 과정 중에는 증상이 나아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약을 끊으면 다시 재발하는 경우의 질병들도 있어요. 이건 왜 그렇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반려생활의 길라잡이 동물의사 문쌤?
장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약을 먹을 때는 증상이 좋아지는데 약만 끊으면 다시 재발을 한다. 특히 강아지 외이염 같은 거. 질병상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의 오류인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으면은 보통 삼 일치 처방되는 경우가 많죠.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오 일치, 일주일치 뭐 이렇게 나가기도 하지만 삼 일치 처방을 받는 경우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여기서 보호자님들이랑 수의사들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이제 보호자분들 생각하기에는 삼 일만 약을 먹으면 다 나을 것이다. 근데 수의사는 무슨 생각이냐면은 일단 삼 일치 약을 먹고 아직 증상이 다 낫지 않았으면은 다시 와서 중간 체크를 받고 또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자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경우들이거든요. 질병 중에서는 약물 복용뿐만이 아니라 관리가 같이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약을 먹을 때는 약 때문에 증상이 좀 완화되는 것 같더라도 관리가 되지 않으면은 이제 약물이 끊겼으니까 약효가 이제 사라졌을 때 다시 뭔가 증상이 재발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죠. 뭐 알러지, 아토피 뭐 이런 것들에 의한 외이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가 필요한 질병인 거죠. 특히 원인이 되는 것들이 식이랑 관련된 것들이 많은데 약을 먹을 때는 덜 가렵게 하는 거, 붓기 가라앉히는 거, 염증 완화하는 거 이런 걸 하기 때문에 증상이 좋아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 자체가 식이라면 식이가 관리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약만 딱 중단이 되면 다시 이제 증상이 올라오게 된다는 거죠. 이런 거는 관리가 필요한 거다. 그래서 병원에서 이런 이런 관리를 해주십시오 하면 약을 먹는 동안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약을 끊은 이후에도 지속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면 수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셔서 그 관리 지침을 꾸준히 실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 질병들이 있습니다. 링웜 같은 거, 피부 사상균증, 곰팡이성 피부염이죠. 곰팡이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곰팡이는 포자 번식을 해요. 치료와 함께 반려동물이 살고 있는 그 환경에 락스 소독이 좀 몇 번 반복이 되어야지 그 포자를 불활성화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환경 정리가 되지 않았다, 그래서 포자가 아직 환경 중에 있는 상황이다 라면은 치료를 해서 다 낫더라도 또 환경에 의해서 재감염이 되는 경우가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게 고양이 원충성 질병이라든가 환경이 정리가 되지 않아서 또 재발하고 뭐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질병 특성상 되게 오랜 치료 기간이 필요한데 약물이 중간에 끊겼을 때, 그럴 때 재발하기가 쉽죠. 이런 게 이제 방광염 같은 경우들.
면역 질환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뭐 약 더 먹기 싫다고 임의로 끊었는데 다시 막 재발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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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료 기간이 원래 되게 길게 필요한 건데 딱 약을 먹는 중에는 좀 나아진 것처럼 보여서 아, 약 요 정도 먹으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병원에 안 나오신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에 또 재발이 되는 질병들이 또 방광염이 그럴 수가 있고 또 피부 농피증이 또 그럴 수가 있고 링웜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편이죠.
음. 진짜 길게 약 먹잖아요. 다 보면은.
그쵸, 그쵸. 근데 특히나 농피증 같은 경우에는 한 며칠 먹어서 되게 피부가 좋아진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완전히 낫기 위해서는 이 주 정도는 약을 먹여라 라는 얘기들이 있거든요. 약을 그만큼 먹어야지 뿌리까지 뽑아내는 그런 질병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며칠 약 먹어서 괜찮아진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또 병원에 안 가고 방치가 된 경우에는 증상이 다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한번 세균성 방광염이 오면은 재진을 뭐 적어도 한 달은 뭐 일주일 단위로 오시는 것 같아요.
그쵸.
뭐 일주일 약 먹어보고 또 괜찮은지 보고 뭐 또 약 처방 받아가고 뭐 항생제 바꿔보고 진짜 잘 괜찮아진 다음에도 정말로 세균 안 보이는지 배양도 보내잖아요.
어, 어.
또 그 결과 기다리는 동안 또 약을 먹고 최대 짧게 치료하면 삼 주인 것 같아요.
음.
그쵸?
뭐 방광염도 그렇고 농피증도 그렇고 링웜 같은 것도 그렇고 그냥 며칠 먹는다고 낫는 질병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은 수주 이상 치료 과정이 필요한 것들인데 일단은 뭐 첫 약이 뭐 삼 일치가 나갔든 오 일치가 나갔든 일주일치가 나갔든 요것만 먹으면 싹 낫습니다가 아니라 중간에 체크를 받으러 나오세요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약을 먹고서 증상이 좀 다 나은 것처럼 보여도 다시 병원에 오셔가지고 체크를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이어서 받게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수의사 선생님이 약을 이제 전달해 주시면서 요거까지만 먹으면 더 이상 병원에 오지 않아도 됩니다 라는 구체적인 말씀을 들은 게 아니라면은 그 약을 다 먹고 다시 병원에 가서 체크를 받고 그 체크 결과에 맞는 또 다음 치료가 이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항생제를 이용한 치료 같은 경우에는 수의사가 목표로 하는 그 기간이 아니라 미리 끊겨버린 상태라면은 차후에 요 약이 또 필요한 시점에 그 약으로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관찰이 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내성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렇기 때문에 특히나 항생제 관련된 치료를 받고 있다면은 괜찮아 보이니까 이제 약 그만 먹어야겠다라고 임의로 판단해주지 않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최악의 선택인데 약 삼 일치를 처방받고 약을 먹었는데 애가 아직 상태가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진료를 받았던 병원에 간 게 아니라 다른 병원에 또 갔어.
아, 그게 최악인 거예요.
진짜 그 병원에 가서 그러면은 또 똑같은 일 차 치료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효과가 없었던 그 치료를 그냥 계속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에서 이제 이로 가든지 일 다시 일로 가든지 이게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다시 그 병원 가면 다시 또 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게 어. 그치, 그치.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A 병원에서 일 단계 치료를 했어요. 근데 삼 일 약을 먹고 안 나았어요. 그래서 B 병원에 갔어요. B 병원에서 또 일 단계 치료를 했어요. 근데 안 나았어. 근데 또 안 나으니까 C 병원에 갔어요. 그래서 C 병원에 가서 또 일 단계 치료를 했어. 근데 이 약물 농도가 이제 효과를 발휘할 때가 된 거야.
나왔어.
오, 명이다.
어, <laughs> C병원은 명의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약물의 치료 기간의 문제였을 수 있다.
그런 경우 많아요.
추천을 드리는 거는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하기 편하신 동물병원 한 군데를 정하시고 계속 꾸준히 거기서 진료를 받으시는 게 어떤 병력이 쌓이고 좀 치료가 연속적일 수 있고, 또 만약에 이게 효과가 없었으면 그 다음 치료를 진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계속 변경을 하시는 것보다는 한 병원에서 꾸준히 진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난치성 질병에 의해서도 좀 자주 재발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병원에서 처방된 약을 다 먹고 추가로 병원을 방문하지 않아서 약이 중간에 끊긴 것 때문이 문제가 아닌가라는 점을 먼저 짚어보실 필요는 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